친구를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은 이 경찰 입장문은 봐야 돼. 뭐 반쯤 미친 사람들, 그 반친사에서도 그걸 보면, 그러니까 반은 미쳤고 반은 정상이잖아. 근데 정상은 다 돌아올 것 같아. 안녕하세요. 10번째 남자입니다. 드디어 경찰이 발표를 했죠. 이제 끝났습니다. 경찰이 뭐 아직 안 끝난 것처럼 얘기했지만 사실상 친구가 혐의 없다고 얘기를 한 거예요. 이제 다 돌아섰어요. 이제 비정상인 사람들만 남았어. 그 사람들이 카페를 개설해서 저번에 22,000명이라고 했잖아요. 이제 그 뭐 한강 대학생 뭐 한강 방폭원의 뭐 진실을 찾는 사람들이 28,000명이 됐긴 해요. 반쯤 미친 사람들이니까 그 사람들 빼고는 이제 다 돌아왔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도 오늘 이제 내 채널 와서 악플 다는 사람이 있던데 그 사람도 그 반친사 빨리 가입하세요. 빨리 가입하셔. 사실 중요한 사건들이 두 개가 있었습니다. 손씨 측에서 어머니가 입장문을 냈고 오늘 드디어 경찰이 발표를 했어요. 근데 사실 뭐 우리는 제 채널 구독자들은 다 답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 뭐 큰 내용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엄마 측 얘기, 그러니까 그 손씨 엄마 측에서 한 얘기는 뭐 볼 것도 없어. 만약에 내가 교수고 그런 걸 숙제로 레포트로 냈다고 한다면 나는 받자마자 바로 다 찢어버릴 거야. 아무 의미 없는 내용이었어요. 그냥 그 손씨가, 그러니까 손정민이 주사가 심하다, 그 얘기만 중요한 내용이고 딴 건 다 필요 없는 내용이에요. 주사 관련된 내용은 난 나중에 그렇게 생각해요. 그 친구의 의대생 친구들이 나중에 손씨가 생전에 이러이러한 술 취하면 이러이러한 행동을 했다, 이런 적도 있다, 이런 적도 있다. 난 결국은 그런 얘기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안 되면 이게 가라앉지가 않을 것 같아서 그래요. 살인자로 살 수는 없으니까. 그리고 뭐 경찰의 발표는 뭐 다 당연한 얘기를 했습니다. 길게 하고 이 모든 의혹들을 다 반박을 했어. 정말로 우리나라 경찰이 적어도 이번 사건에는 되게 많은 이제 공을 들였다는 생각이 들었고, 많은 세금을 썼구나, 많은 세금을 쓰게 만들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신발도 찾으려고 했던 것 같아. 그 쓰레기장까지 가가지고. 근데 결국은 뭐 하루에 1만 톤씩 쓰레기가 들어오니까 결국은 못 찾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거는 다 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경찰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제 그러니까 그런 거야. 어머니가 그런 입장문을 발표를 하니까 이제 더 이상은 안 된다 싶었나 봐. 그래서 앞으로는 무슨 얘기를 하면, 그러니까 의혹 제기를 하면 바로바로 이제 발표를 할 것 같습니다. 경찰이 적극적으로 대응하기로 생각한 것 같아요. 이거 뭐 가만히 놔두면 답이 없으니까 이제 그럴 것 같아. 한마디로 이제 좀 자중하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그 입장문이 말이 안 되는 게 되게 길게 썼으니까, 이제 뭐, 그러니까 그런 짓 좀 하지 마세요. 이런 얘기야. 이제 경찰도 이제 적극적으로 대응하겠다는 거야. 사실 경찰의 입장문에서 짚고 넘어갈 게 하나가 있습니다.
목격자 라예요, 라. 이게 좀 길긴 한데 우선 다 보긴 하셔야 돼요. 우선은 친구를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은 이 경찰 입장문은 봐야 돼. 되게 설명이 잘 돼 있어요. 이게 내 생각에 그러니까 뭐 반쯤 미친 사람들, 그 반친사에서도 그걸 보면 그러니까 반은 미쳤고 반은 정상이잖아. 정상은 다 돌아올 것 같아. 그 정도로 입장문을 되게 잘 썼어요, 경찰은. 목격자라. 라가 누구냐면요, 2시 18분에 그 사진 찍은 사람이에요. 그 사진이 뭐냐면요, 손정민은 그냥 누워있어. 이렇게 이렇게 시체처럼 누워있고 그 옆에 친구가 이렇게 쪼그려 앉아있던 그거였어요. 이 사진을 이제 언론에 이제 내보내면서 그 손씨 아버지가 어떤 얘기를 했냐면, 막 뭐 뒤지고 있어서 찍고 뭐 같이 누웠니 이러면서 너무 의심스럽다 해서 이렇게 언론에 퍼뜨렸고, 네티즌들은 그걸 보고 이거 이미 시체다, 시체처럼 누워있지 않냐 막 그런 얘기하고, 나중에 익사가 발표가 되니까 시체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뭐 약을 놓은 거다, 뭐 기절시킨 거다. 그러니까 별의별 추리가 다 나오게 만들었어. 근데 경찰이 처음으로 이제 정보를 풉니다. 목격자가 한 10명 정도 되는데요. 그러니까 그 각 목격자의 인지경위라고 해가지고 이제 다 이렇게 적어놨어요. 굳이 안 적어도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모든 목격자들이 다 서초경찰서로 다 제보를 했어요. 직접 전화를 했어. 근데 유일하게 한 목격자만, 이 목격자 라만 뭐라고 써있냐면, 고 손정민 군 모에게 직접 제보라고 써있어. 무슨 얘기냐면, 그러니까 그런 얘기야. 제가 이제 미리 그러니까 제가 찍었던 6번 영상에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 추리를 했었어요. 목격자들이 이제 일관된 진술을 하고 있는데, 그 일관된 진술은 아마도, 응? 얘들이 술이 많이 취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을 거고, 그건, 응? 이제 손정민 아버지한테는 되게 불리한 진술이잖아요. 그럼 손정민이 실족사 있을 수가 있잖아. 술을 많이 먹었으면. 그래서 그걸 일부러 숨기는 것이다, 그렇게 추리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그 얘기야. 이게 블로그에 먼저 글 쓰고 했으니까, 응? 목격자 중에서 미리 손정민 아버지한테 얘기를 한 사람 중에서도 조사를 받은 사람이 있을 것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경찰이 이걸 푼 거야. 그러니까 다 보니까 실제로 한 명, 이 라만, 라마가 뭐 같은 그룹이긴 한데 얘들만 손정민 엄마한테도 제보를 했다는 거야. 근데 문제는 이 사람이 되게 중요한 목격자라는 게 중요해. 2시 18분에 그 사진을 찍은 사람이니까. 그리고 이 경찰 배포한 거에서 저 밑에 보면 또 그런 내용이 나와요. 이 사람이 어떤 얘기를 했는지가. 이 사람이, 이 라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막 뭐 이렇게 뒤지기도 했는데 짐을 챙기고 휴대전화를 켠 후에 고 손정민 군을 깨웠다고 진술을 했대요. 근데 아버지는 그런 얘기는 안 하잖아.
그냥 이 사진만 뚝 뿌리고 그냥 뭐 뒤졌니 뭐 이래갖고 그래서 핸드폰을 왜 보니 뭐 이런 얘기만 하잖아요. 깨웠다는 건 중요하잖아. 그러니까 죽은 건 아니라는 거 아니야. 근데 이 사진 뿌리면서 뭐 얼마나 막 그런 가짜 뉴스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숨기지 말라는 거예요. 왜 자꾸 숨기냐고. 결국은 딱 걸린 거야. 경찰이 일부러 이거 뿌린 거야. 이제 까불지 말라는 거지. 그리고 아버지는 초반부터 그랬어. 그러니까 2시 18분까지의 뭐 행적은 확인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 사진을 되게 빨리 받았던 거야, 아버지는. 그때는 아무 의심도 안 했던 거야. 그러니까 둘이 있었네? 그냥 이러고 말았던 거예요. 그 뒤에 시간에 뭘 했는지 이런 것만 궁금했던 거라고. 근데 나중에 가가지고 그냥 이거 까면서 선동한 거야, 그냥. 선동 좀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경찰도 선동하지 말라는 투로 저걸 먼저 이 내용을 깐 거예요. 중요한 거는 이 라 목격자는 경찰에 한 얘기를 아버지한테도 똑같은 얘기를 했다고. 이게 중요해. 근데 아버지는 그 얘기를 듣고도 자기한테 유리한 것만 이렇게 얘기를 하고 불리한 거는 그냥 입 딱 닫고 있었어. 뭐 카톡이나 이런 거랑 다 똑같아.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의심을 하게 만드는 거라고, 억지로. 결국은 제 영상 6번 영상에서 했던 두 개의 추리가 둘 다 사실로 밝혀졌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그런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아버지는 숨긴다고 다. 불리하면 다 숨겨. 그 부분이 중요한 거예요. 어쨌든 이제 경찰이 발표를 했으니까 앞으로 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피해자 아버지가 이제 블로그에 글을 쓸 줄 알았어. 이제 입장 표명을 할 줄 알았는데 그걸 기다리다 보니까 좀 늦었는데 아직 표명을 안 했어요. 내일은 또 글을 쓸 테니까 그걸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뭐 어떻게 쓸지는 뻔해요. 뻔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